안녕하세요. 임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포토샵 씨씨의 작업 공간 즉 Workspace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포토샵을 실행하면 여러분들이 보는 화면과 제가 보는 화면이 다른 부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왼쪽에 tool이나 오른쪽 패널들이 닫혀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런 공간을 우리는 Workspace 즉 작업 공간이라고 부릅니다. 이 작업 공간을 설정해서 사용하다가 패널의 설정이 틀어지거나 변경되었을 경우 되돌리는 방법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토샵을 처음 실행하면 Essentials 모드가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데 이 모드에서 필요한 패널들만 남겨서 정리하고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 왼쪽에 있는 tool 패널을 두 줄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Tool 패널에 위쪽에 화살표 두 개가 있는 아이콘을 클릭하면 tool을 한 줄에서 두 줄로 한 번 더 클릭하면 두 줄에서 한 줄로 바꿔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줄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하는데 그 이유는 tool의 제일 아래에 있는 색상을 선택하는 기능이 포토샵 사용 시 많이 사용되는데 너무 아래쪽에 있으면 동선이 길어져서 사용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오른쪽 패널들은 상단 윈도우 메뉴에서 본인이 원하는 패널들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 패널들은 버전마다 개수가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현재 씨씨 이천이십이 버전에서는 총 서른네 개의 패널이 있습니다. 일단 필요한 패널들을 먼저 불러오고 자주 사용하는 패널들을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lor, Swatches, Gradients, Patterns, Properties, Layers, Channels, Paths, Character, Paragraph, History 패널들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메뉴를 눌러서 체크되어 있는 패널들은 그대로 두고 앞에서 이야기했던 패널들 중에서 체크되지 않은 패널들만 클릭하여 패널들을 활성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패널이 두 줄 들어있는데 제일 위쪽에 tool과 동일하게 화살표 두 개가 붙어있는 아이콘을 보실 수 있습니다. 눌러보면 패널을 활성화시키거나 또는 숨겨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앞쪽과 뒤쪽 사이선에 마우스를 가지고 가서 움직이시면 최소화시켜서 아이콘만 볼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아이콘을 클릭하면 패널을 임시로 열어줄 수 있으니 자주 사용하지 않지만 한 번씩 필요한 패널들은 이렇게 숨겨놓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있는 패널들 사이에 선에 가시면 마우스 포인터가 화살표로 바뀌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 각 패널의 길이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전체 패널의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operties 패널의 이름 있는 부분을 잡아서 화면의 중앙으로 움직이면 패널이 분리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움직인 것을 다시 끌어다 놓으면 패널이 이동할 수 있는 곳에 파란색 선 또는 테두리로 바뀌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파란색 선은 위아래 또는 왼쪽과 오른쪽 패널 사이에 삽입이 되는 것이고, 파란색 테두리는 기존에 있는 패널들의 탭으로 추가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탭을 잡아서 앞뒤로 순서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상단 Color, Swatches, Gradients, Patterns 패널은 그대로 두겠습니다. 중간 Properties는 분리하여 History 패널 밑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Adjustments 패널과 Libraries 패널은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분리해서 오른쪽에 있는 X 버튼을 이용하여 닫아버리겠습니다. 캐릭터 패널과 Paragraph 패널을 중간 위치로 이동하여 잘 보이도록 구성하고 하단 Layer와 Channel Path는 그대로 유지하겠습니다. 또한 왼쪽에 있는 History 패널과 좀 전에 이동한 Properties 패널은 그대로 유지하고 Comments 패널은 분리하여 닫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패널들의 정리가 완료됩니다. History 패널과 Properties 패널은 자주 사용하는 패널은 아니므로 필요하면 클릭하여 열어서 쓰는 형태로 사용하기 때문에 최소화 처리를 하도록 합니다. 컬러 패널은 오른쪽 선 네 개가 있는 아이콘 즉 pull-down 메뉴를 눌러서 씨엠와이케이 슬라이더로 활성화 후 설정하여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선 네 개의 아이콘처럼 눌러서 아래로 열리는 버튼을 관용적으로 pull-down 메뉴라고 부릅니다. 여기까지 정리가 되었다면 작업 공간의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패널 정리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상단 Window 메뉴에서 Workspace, New Workspace 메뉴를 눌러서 이름을 지정합니다. 하단에 있는 메뉴나 toolbar 같은 체크 버튼 세 개는 단축키나 메뉴 toolbar도 지정할 거냐는 설정인데 전부 체크하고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을 쓰다가 패널을 움직이거나 설정을 바꿨다면 오른쪽 상단 아이콘에서 저장해놓은 이름을 설정하고 밑에 있는 Reset Workspace 처리를 해주게 되면 저장해놨던 환경으로 다시 돌아가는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포토샵 작업 공간 즉 Workspace 설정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 나만의 공간이 필요하다면 작업 공간을 설정해놓고 쓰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 영상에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